생각하셨나요?
네. 네. 네.
어떻게 하실 거예요? 한 판 다 하실 거예요? 천 원에 두 개, 천 원에 두 개입니다.
이따 다시 줄 거야?
돈이요? 아니요? 다시 줄까?
응, 다 하고.
알겠어. 줄게. 천 원입니다. 빨리 가지고 오세요.
다 날리기는 싫은데.
네? 뭐라고요? 다 날리기 싫다고요? <laughs> 주세요. 아이고. 천 원 주세요. 아이고. 오백 원.
천 원.
천 원. 네, 맞습니다. 하세요. <clears throat> 화이팅! 아, 실패! 실패! <laughs> 천 원 더 날리셨습니다. <laughs> 천 원 더 날리셨습니다. 또 할 거예요? 아, 오늘 돈 많이 벌었다. 이게 얼마야 도대체? 돈 얼마 안 남으신 것 같은데요?
원.
조금 있으면 문 닫아요, 가게. 하실 거면 빨리 하세요.
원.
천 원, 천 원입니다, 천 원.
에이, 천 원, 천 원 없다니까. 하나 붙여놨는데.
오백 원짜리 두 개면 천 원이잖아요. 오백 원짜리 쓰기 싫어서 그래요?
오백 원짜리는 싫어.
싫어요? 백 원짜리 쓰세요, 그럼.
그거는 이렇게 이렇게 다
오늘 인형 몇 개 땄어요?
오늘
네. 세 개요?
하나, 둘, 셋, 됐다.
천 원 주세요.
주기 아까워요?
머리카락.
연서씨, 손님, 또 할 거예요? 아, 알겠습니다. 아, 주세요. 천 원. 돈 내세요. 네, 맞습니다.
내 화살은 어때? 얼마예요?
네?
내 화살은 얼마예요?
어, 화살이요? 아, 미안해요. <clears throat> 여기, 아이고, 여기 있습니다. 천 원에 두 개. 자, 신중하게 하세요. 헛! 아, 옆으로 갔습니다. 아깝습니다. 제니 내려와. 제니야, 위험해. 내려와. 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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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습니다. 맞췄으니까 재도전 한번 드릴까요? 기회 드릴까요? 기회 다시 드릴까요? 돈 안 받고? 말로 하세요, 말로.
네.
네? 점프하세요, 점프. 야호! 막 뛰세요. 그럼 드릴게요. 주세요, 주세요. 그러면서.
주세요, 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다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알겠습니다. 아이고, 왜 자꾸 옆에만 맞히세요? 잘 좀 해보세요. 아이고, 넘어갔네요. <laughs> 실패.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까요?
네!
아, 이거 오늘 공짜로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. 하세요.
아이, 돈을 너무 많이 줬거든요.
돈이요? 어차피 아까 게임 한 것대로 받은 거예요. 많이 써서 억울해요, 돈? 와! <laughs> 성공! 아, 한 개 실패. 상품 한 개 가져가세요. 와, 오늘 이거 다 버는 거예요? 돈 또 가지러 가게요? 연세야, 아빠가 돈 다 줄까?
응?
여태까지 했던 돈? 주세요, 해봐.
주세요.
그게
다 하고.
다 하고?
응.
알았어.
응? 세워봐.
아빠, 이거 백 원이야.
음. 자, 이제 한 판에 백 원씩 가격 내렸습니다. 한 판에 백 원, 백 원.
에이, 백 원 하나야.
네, 한 개만 주시면 됩니다, 이제. 네, 가지고 오세요. <laughs> 이게 뭐야? 똥 백 원이잖아. 안 받아! 똥 백 원 안 받아.
또 있다. 백 원 다시 줘.
네. 가지고 오세요.
에이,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거꾸로 있네. 에이, 거꾸로 백
이것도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알겠습니다. 하세요.
원. <laughs>
아이고, 아까워. 아이고, 아까워. 아깝습니다. 다시 기회를 드릴까요?
네.
백 원입니다. 백 원 가지고 오세요.
언제 동안 생각해서 왜 백 원이 줘요?
오십 원짜리 두 개도 백 원 되는 겁니다. 주세요. 하세요. 아이고. 아이고, 실패. 이번에 서비스 한번 드릴게요. 손님. 좋아요, 서비스? 공짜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실패. 실패. 오늘 장사 그만 끝. 끝났어요. 손님, 안녕히 가세요. 내일 또 돈 가지고 오세요.
예. 어? 또 있었네?
어디 가요? 돈이요? 그거 아까 아, 계산한 거 아니에요?
아닌데요.
아니에요?